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운수와 함께 악보 안 보고 통키타라이브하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벌써 44강째가 되고 있습니다. 벌써 4땡이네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만난 지도 한 달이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만 하면 기타 치며 노래할 수 있다 타이틀을 걸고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같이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가볍게 두고두고 들으시면 피가 되고 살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새롭게 태어나고 새롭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요즘 같은 지겨운 때는 매일매일 반복되고 아주 지겹죠. 힘겹고 고통스럽죠. 그렇지만 우리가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2보 전진해서 1보 후퇴 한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심리적 안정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주말인데도 어디 멀리도 못 나가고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고 사회적 거리 유지해야 되고 손발 깨끗이 씻고 공연도 볼 수도 없고 모임도 할 수 없고 그런 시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주 힘든 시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힘을 내시고 조금 돌아서 간다. 바쁜 길 아무리 바빠도 돌아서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인들의 말씀이 이렇게 돌아서 간다 생각하시고 일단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서 심리적 안정을 취하십시오. 그게 최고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한 가지라도 얻어갑시다. 기타도 역시 매일 반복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매일매일 새로운 노래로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꽃바람여인 조승구 씨 노래죠. 이거를 스윙과 디스코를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주법도 뭐 서너 가지를 섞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한번 스윙과 디스코 주법으로 되는 건지 한번 자세히 오른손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뭐 가족 코드는 뭐 이제 다 터득하셨을 걸로 저는 믿습니다.
스윙과 디스코도 다 터득하셨을 거로 믿고, 어떻게 섞여가고 어떻게 박자를 맞추는지 요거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주제가 뭐라고요? 네, 악보 안 보고. 네, 악보 안 보고예요. 가슴이 터지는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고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 아, 디스코 자가자가자가자가자가자가 아주 힘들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 손목 스냅을 강조했던 이유로 이제 아시겠죠? 네, 어떤 분은 너무 긁는 게 거슬린다 하는 분도 있지만 기타는 개성이지 않습니까? 네. 디스코도 넣어주고 뭐 디스코도 넣어주고 커팅도 넣어주고 스윙도 칼립소도 넣어주고 이렇게 섞어서 자유자재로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저랑 같이 하시다 보면, 소통하시면서 하시다 보면 좀 더 빨라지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에게 어떤 교육을 원하지 않고 좋은 친구 하나 만들어 보시라 그러고 제가 이 어려운 시기에 좋은 친구 하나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네, 장마기가 이제 올라온다고 합니다. 비 조심하시고요. 저쪽 지방에 부산 쪽에는 피해가 많은가 보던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도 장마전선이 북상을 한다고 하니까 좀 더 조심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손목 스냅이 상당히 중요하다. 스윙. 자가자가자가자 가슴이 터지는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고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 자, 두 가지 주법. 아, 이제 뭐 자유자재로 친다 이렇습니다.
가슴이 터지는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흔들며. 이렇게 자유자재로 네 마디, 아니죠, 네 박자, 4분의 4박자를 지켜주시면서, 네, 자유자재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요게 숙제죠. 주법을 섞어서 넣는 게, 요거를 지인분들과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요런 거는 누가 가르쳐 주지 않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계속 강의를 기타 강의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오른손 주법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들어간다는 거는 아마 여기가 최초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이 제 주위의 지인분들이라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뜻을 이해하시고 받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뭐 우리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기타의 선입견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해 왔죠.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단순하게 요점을 정리해서 가지고 가라. 이게 좀 나을까, 저게 좀 나을까 기웃거리다 보면 인생은 짧다. 네. 기웃거리지 마시고 꾸준하게 요점 정리해서 그 요점만 가지고 다니면 됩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었죠. 단어장을 요점 정리하고 줄거리 정리해져 있는 책을 보라. 그 장황한 펼쳐진 책을 보다 보면 여기가 이 대목인지 저기가 저 대목인지 헷갈리다가 나중에는 뒤죽박죽이 되는 거죠. 네. 뭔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저에게는 행복한 시간입니다만 여러분들은 아마 참 어려운 시간일 겁니다. 그래도 계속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계속 반복된다 생각하시고 그냥 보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청취하시고. 그러시다 보면 저번 시간에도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느 순간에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른다. 네, 그겁니다. 자, 보시죠. 디스코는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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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위, 아래. 위에라면 4, 5, 6, 아래라면 1, 2, 3입니다. 위가 작아, 작아, 작아. 위에서 작아, 작아, 밑에서 작아, 작아. 네. 디스코라고 그랬죠, 그죠? 짠, 작아, 잔, 작아인데 그냥 긁어버리라고 그랬죠. 네, 손목 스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스윙은 뭐 자가, 자가, 자가. 지금도 스윙과 셔플이 헷갈리시는 분이 있다고요? 네, 보세요. 셔플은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쉬었다 올라오는 겁니다. 내려갔다가, 네, 내려갔다가 부점이 있어서 반박자 쉬었다 올라오는 거예요. 네, 스윙은 바로 내려갔다 바로 올라오는 거예요. 바로 올라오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네, 부점 있는 곳과 없는 것. 네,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셨는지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렇게 돌아가는 것이구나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